안녕하세요. 퀀트마스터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가장 좋은 종목만 선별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있고요. 자, 오늘도 정말 돈이 되는 정보들 많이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끝까지 집중하시면서 하나도 놓치지 마시고 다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영상 시청하기 전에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말씀드릴 종목은 포스코홀딩스고요. 자, 이번 영상에서는 앞으로 주가 방향성과 현 시점에서 포스코홀딩스의 핵심적인 사안들 전부 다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두 가지 관련된 부분들 살펴보고요. 차트 분석을 통해서 현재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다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사안, 공매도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현재 공매도 주축은 모건스탠리와 JP모건으로 알려져 있고요. 지난해만 하더라도 공매도 물량이 누적으로 200만 주가 넘었었습니다. 작년 10월 기준으로요. 자, 조금 아쉬운 것은 이 공매도 세력이 이겼다고 판단하기는 그렇게까지 보기는 어려운 상황이지만 지난해 7월 26일이죠. 이 공포 투매를 일으켰던 이후에 주가가 많이 하락하면서 공매도 세력이 어느 정도 수익을 보고 있는 것은 맞습니다. 지금도 공매도 물량이요, 대략 80만 주 정도로 이 공매도 세력들이 어느 정도는 청산한 것으로는 보여집니다. 그래서 현재 가격 구간에서도 공매도 청산 물량들이 지속적으로 나와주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그런데 중요한 것은 현재도 청산 물량이 나오고 있다는 것은요, 이 공매도 세력들도 현 가격 구간이 바닥권 구간이다라고 판단하고 있는 것으로 추정된다는 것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다시 한번 강하게 상승할 수 있는 흐름이 나와줄 수 있는 그런 시점이 상당히 기대가 되는 상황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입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사안, 이제 리튬 가격 관련해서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트는요, 리튬 가격 선물 차트고요. 이 리튬 같은 경우에는 작년에 반등을 성공을 했었지만 작년 중반 이후에는요, 다시 한번 하락폭을 키우면서 결국에는 크게 떨어졌습니다. 리튬 가격이 하락한 원인은 현재 중국, 이 중국의 리튬 수출이 크게 늘었기 때문인 것으로 파악이 되고 있고요. 아시다시피 현재 전기차 시장 자체는 그렇게 크게 성장하지는 않았습니다. 앞으로 10년간 계속해서 성장할 것으로 보고 있지, 당장만 볼 때는 크게 성장하지 않은 그런 단계이기 때문에 공급 면에서는 부족한 상황이 아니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그래서 최근 기사 내용들을 보시게 되면 리튬 공급이 과잉되었다, 이런 소식들도 꽤 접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외국의 소식들 보시게 되면 리튬 하락 전망보다 공급 부족 사태를 경고하는 그런 기사나 발표들이 많았었고요. 그리고 중국이 리튬 생산지 감산 돌입한다는 기사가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는 리튬 가격 상승을 이제는 기대할 수 있겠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제는 하방이 안정화된 그런 상황이고 리튬 가격이 더 이상 떨어지기 어려운 가격까지 내려온 상황이기도 하고요. 자, 계속해서 횡보를 하고 있는데 자세히 보시면은 약하게나마 방향 전환을 시도하고 있는 그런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일반적으로 하락이 마감이 되면은 약간의 횡보를 거쳐서 상승으로 전환되게 됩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굉장히 긍정적으로 보고 있고요. 자, 차트도 쉽게 말씀드리자면 차트상으로도 긍정적인 시그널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빠지는 종목들은요, 하방이 지지가 되지가 않고 계속해서 이런 식으로 흐름이 진행되면서 저점을 이탈하는 상황이 나와줘야 되는데요. 자, 현재는 그런 흐름이 나오지 않고 있고 하방이 지지가 되고 있죠. 잘 보시면은 40만원 기준으로 굉장히 잘 지지가 된 모습입니다. 그리고 주봉상으로 이 초록색 선이 60선을 타고서 다시 한번 상승의 흐름으로 진행이 되고 있는 모습이죠. 그리고 지금 이제 삼각수렴도 완성되었기 때문에 다시 상승 파동으로 흐름이 이어갈 수 있는 그런 좋은 상황입니다. 그리고 우리 포스코홀딩스에 엘리어트 파동을 적용하게 되면요, 하락 파동은 하락 3파가 일반적인데요. 이때 하락 1파, 2파, 3파까지가 완료가 된 모습이고요. 이때 다시 한번 저점을 찍고, 자, 이런 식으로 상승 5파가 진행될 수 있는 그런 흐름에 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기간 조정도 이제 끝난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 다시 한번 강하게 치고 갈 수 있는 상황이 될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제가 폴라리스 오피스 분석 영상을 만들자마자 당혹스럽게도 이렇게 주가가 급등을 해버렸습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제가 추석 연휴 때 분명히 추천드렸던 그 종목이죠. 자, 종목 추천은 딱 한 개만 올렸습니다. 자, 영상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이거는 앞으로도 유효합니다. 자, 그래서 말씀드릴 매수할 만한 저평가 우량주 종목 한 개를 일단 말씀드리겠습니다. 말씀드릴 종목은 폴라리스 오피스입니다. 영상 확인은 했고요. 이렇게 언제든지 급등할 수 있고 계속해서 좋은 종목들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제 전화번호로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문자를 통해서 단기 매매 종목이나 매집주도 드리고 있는데 실력 입증을 위해서 확인 영상 보여드리고 있죠. 포스코 DX 사명 변경 전에 포스코 ICT 분석 영상을 올려드렸었는데 확인 영상 보겠습니다. 제가 매매한 시점이 이때라고 한번 밝혔었고요. 1,400원에 단기 매수했다고 밝혔었는데요. 자, 오늘은 이 부분에서 추가 매수를 진행했었고요. 그래서 지지난주부터 오늘까지 검증을 위해서 계속 수익 내역 그리고 보유 내역 업데이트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제는 이랬고요. 오늘은 여기 이렇게 됐습니다. 자, 목표가하고 매매 타점 필요하신 분들은 설명란에 전화번호로 문자 주시고요. 자, 단기나 매집주 필요하신 분들께서도 설명란에 연락처로 문자 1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매매 자신이 없었다면 저렇게 영상을 올리지도 않았겠죠. 자, 그리고 제가 한 달 전에 정확히 다시 한번 차트상 신고가 돌파를 앞두고 있고 신고가 돌파 시부터 급등이 가능하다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그래서 36만 원이 단기로 봤을 때 바닥 구간이라고 볼 수 있고 현재 주가가 계속해서 수렴하고 있는데 일단 하락은 멈춘 상황이고 이미 상승세가 시작되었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그때 36만 원이 단기 저점이 맞았고요. 그리고 지난 영상들에서 이번 저점은 56만 원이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요. 조정 후에는 다시 상승 전환할 수 있다고 말씀드렸었죠. 자, 영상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신규 매수나 추가 매수를 고려하시는 분들께서는 최대한 27일의 저점 라인 혹은 55만원에 가까운 이 가격대 자리에서 매수하시는 것이 좋겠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기존 영상 내용 확인할 수 있었고요. 이 라인은 굉장히 중요한 지지 라인입니다. 그래서 매수나 매도의 기준을 삼으시면 괜찮겠다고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자, 결론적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이 종목은 정말 좋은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올해 매수하셔서 목표가까지 계속해서 끌고 가야 된다. 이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자, 포스코홀딩스는 차트상 현재가 신고가죠. 신고가이기 때문에 이 자리가 너무나도 중요한 자리거든요. 자, 그래서 목표가는 얼마이고 앞으로 주가가 흔들리기도 할 텐데, 자, 주가가 흔들리는 그런 진폭은 어떻게 될 것이며 이러한 것들에 대한 정보가 매우 매우 중요하죠. 제가 다른 영상에서도 언급드리고 있는데 어설프게 이런 자리에서 샀다가는 10% 20% 하락을 맞고서 곧바로 털려나갈 수밖에 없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자, 세력은 지금 막대한 자금을 다시 한번 쏟아붓고 있고 공매도나 혹은 장대 음봉으로 겁을 주면서 계속해서 매집을 해나가는 그런 상태입니다. 자, 앞으로 호재가 정말 많다고 해서 그냥 위로 끌어주면서 개인들에게 편안하게 수익을 줄까요? 계속 위아래로, 오늘도 그렇죠. 계속 힘들어 대면서 심약한 개인 투자자들 다 털어낸다는 거고, 결국에 매물 부담이 없는 시점에서 한 번에 장대 양봉을 뽑아낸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무 때나 매수를 하는 게 아니라 반드시 주가가 눌리는 타이밍에 매수를 해서 제가 말씀드리는 그 목표가까지 쭉 끌고 가셔야 한다. 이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자, 또 투자자분들께서 가장 힘들어 하시는 게 바로 이 매매 타이밍인데, 자, 왜 이 매매 타이밍을 어려워하시냐 하면 바로 지금 정확한 자료와 정확한 정보가 없기 때문이죠. 자, 이 포스코홀딩스 세력 같은 경우에 손바뀜을 계속하며 준비를 다시 한번 하고 있고요. 자, 추가적인 시세 분출 무조건 나온다. 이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그런데 이렇게 주가를 흔들면서 개미 털어내는 그런 구간들이 있다는 거고요. 그 이후에 매물 부담이 없을 때 한 번에 끌어올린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즉, 주가를 하락시키고 흔들리는 과정 속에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해야 하는지 그거를 모르신다면 다시 한번 물량을 털릴 수밖에 없다 이겁니다. 자, 그렇다고 나 그냥 존버할래 그렇게 하시면 안 되고, 더 좋은 가격, 더 싸게 살 수 있는 매수 타이밍, 그리고 추가 매수 타이밍, 그런 것들은 분명히 나온다는 것이겠죠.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자, 이 포스코홀딩스 어디서 사고 어디서 팔아야 되는지 최신 매매 자료집 정리한 것을요, 100% 100% 무료. 자, 무료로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 이거 받아가셔서 이 안에 있는 전략대로만 하시면 된다 라는 것이고요. 대신 여러분들께서는 구독, 좋아요 이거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 대응 자료집에는요, 현재 세력의 평단가와 그리고 이전 매집력을 바탕으로 해서 주가를 어디까지 끌어올릴 수 있을지에 대한 목표가와 그리고 기간 다 적어드렸고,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가 가능한 저점까지 다 적어놨습니다. 자, 즉 이 대응 자료 안에는 매수 가격 그리고 매도 가격, 상승하는 기간까지 세 박자가 모두 다 적혀 있다는 것이고요. 자, 여러분들 주식을 몰라도 괜찮고 바쁘셔도 괜찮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이 정확한 가격 전략대로만 따라하신다면 여러분들 모두 수익을 볼 수 있다. 자, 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이거 우리 구독자님들께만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 자, 대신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요것만 눌러주시면 된다는 거죠. 자, 대응 자료 받으시는 방법 정말 단순합니다. 자, 상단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010-7645-6526.
원으로 여러분들 포스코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포스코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포스코홀딩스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을요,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를 백날 보시더라도 목표가는 절대 안 알려줍니다. 저는 여기다가 적어놨습니다. 자, 그럼 말로 설명하면 되지 왜 이렇게 힘들게 대응 자료를 만들어서 보내고 있냐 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지금 세력들도 이런 영상을 보다 보니까 우리가 함부로 가격 전략을 말할 수가 없다라는 거겠죠. 자, 지금 현재 우리 구독자님들 몇 분 계십니까? 자, 우리끼리만 공유를 해서 크게 수익을 보자 이겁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 제가 왜 이런 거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냐? 바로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요. 자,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요거 한 번만 부탁을 드린다는 거죠. 자, 지금 시작했고요. 자, 여러분들께 기회는 다 드렸습니다. 자, 포스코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된다는 것이고요. 자, 여러분들 받으신 대응 자료는 절대 절대 공유하지 마시고 우리 구독자님들께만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드리는 선물이니까 가져가셔서 큰 수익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시장이 뭐 반등하니까 살아나는 종목도 있겠지만 여전히 물려있는 종목도 있으실 겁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주식을 하면서 가장 힘든 게 뭔가요? 바로 타이밍이죠. 자, 살까 말까 그때 살 거 뭐 이런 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좀 힘들어하시는 걸 제가 그동안 좀 봐왔는데요. 자, 유튜브라던가 텔레그램이라던가 뭐 손쉽게 수많은 정보를 얻을 수가 있지만, 자, 그런 정보들 신뢰할 만합니까? 저는 결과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자, 앞으로도 좋은 종목들 그리고 검증 영상 올리도록 하겠고요. 자료집 이거 받아가셔서 큰 수익 큰 수익 보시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도움드리는 부분 안내드릴 텐데요. 지금 들어오시는 분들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무료로 진행해드릴 예정이고요. 제가 드릴 수 있는 도움은 매일같이 급등 혹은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종목들을 직장인분들이나 초보분들도 쉽게 대응할 수 있는 종배나 당일 단타 종목 위주로 진행해드리고 있고요. 지금 영상 보시고 지금 문자 주시는 분들은 전부 다 무료입니다. 기간 한정 없이 계속해서 진행을 할 예정이고요. 자, 다만 무료로 들어오실 수 있는 기간은 한정이 되니까요. 지금 빨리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드리는 종목들은요, 계속해서 끌고 갈 수 있는 그런 매집주부터 해서 당일 급등주 및 종가 베팅 종목인데, 현재 진행 중인 종목들도 있는 관계로 종목하고 다 가렸습니다. 자, 문자를 통해서 이렇게 자세하게 전달드릴 예정이고요. 최근 이슈들을 바탕으로 해서 급등 가능성이 높은 그런 종목들을 철저하게 분석하고 차트상의 급등 위치라던가 거래 대금 등을 통해서 현재 해당 종목의 주포의 규모를 좀 파악하고 그리고 크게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종목들을 선별해서 안내해 드리고 있고요. 자, 특히 매집주 같은 경우는 오랜 기간 기간 조정을 거친 그러한 종목들 중에서 매집까지 완료가 된 종목들을 세력의 규모가 상당하며 앞으로의 상승의 이유가 확실한 그런 종목들을 중심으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런 문자 같은 경우는 제가 지속적으로 브리핑을 해드릴 수가 없지만, 자, 이렇게 카톡방 같은 경우는 앞서 말씀드린 종목에 대한 어떤 차트 분석이라던가 그리고 해당 종목이 어느 타이밍에서 해당 종목의 어떤 재료라던가 그리고 이슈, 그리고 이 종목들이 어느 타이밍에서 급등 가능성이 높은지 구체적으로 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게다가 투자 관점에 대해서 배우시고 싶은 그런 초보 투자자분들 그리고 직장인분들도 알기 쉽게 공부할 수 있는 내용들 다 전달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오셔서 많은 도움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 전화번호 010-7645-6526 번으로 숫자 1 이렇게 문자로 보내주시면 말씀드린 종목들 보내드릴 예정이고요. 자, 그리고 카톡방에 참여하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카톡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말씀드린 대로 카톡의 경우는요, 이렇게 장중 피드백도 제공해드리고 있고요. 자, 현재 우리나라 미래 먹거리와 관련된 그런 종목이면서 단순한 테마주가 아니라 확실히 실적이 기반된 그런 종목들을 전달해드리고 있고요. 세력도 다양한 세력들이 있는데 흔히 말하는 조막손 세력이 아닌 메이저 세력으로 추정이 되는 거대한 자금력을 바탕으로 움직이는 것으로 추정되는 그런 종목들만 다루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판단하셔도 납득이 가능한 그런 종목들만 매매하고 있습니다. 자, 제 영상에서 계속 보신 분들은 다 아실 텐데요. EM플러스라던가 그리고 박셀바이오, 카나리아바이오 등 자, 이외에도 너무나도 많은데요. 다 급등 전에 한 번씩 다뤘었던 그런 종목들이고, 네, 저희 채널에 다 증거가 있죠. 자, 그래서 자, 이 번호로 숫자 1번 또는 카톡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확인하고 여러분들께 문자 발송 또는 카톡방으로 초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더 이상 여러분들 방황하지 마시고요. 네, 좋은 장에서 소외당하지 마시고 한번 꾸준하게 수익을 보신다면 올해 2023년도 여러분들에게 최고의 한 해가 될 수 있으실 거라고 확신하고요. 대신 제 유튜브 채널 키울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 진심으로 감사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